뭐해?
어?
뭐 하고 있어?
마늘 심, 아, 진짜.
나도 미끄럽거든? 이제 못 따라오네.
에휴.
미끄러워.
완벽해, 완벽해.
신기하네.
원더풀.
원더풀이다, 진짜.
응.
퍼펙트다, 퍼펙트.
퍼펙트. 야, 이 정도면 퍼펙트, 퍼펙트. 안녕하세요, 솔림 농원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, 뭐를 하고 있냐면은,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, 아, 마늘을 심고 있습니다. 자, 자기야, 머리털라고 이렇게 마늘만 진짜 많이 심어본 적 처음이다, 그지? 어?
처음이지.
야, 마늘 다섯 접을 거의 심, 심는데요. 아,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는, 아, 일벌레라요. 손도 빠르고 그래가지고, 한, 최하 다섯 배에서 열 배 가까이는 빨리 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기에는 마늘, 그리고 여기 두 줄은 거의 양파를 심을 겁니다. 자, 아, 원래 양파도 같이 심어갖고 다 이거 흙 덮어야 되는데, 저 트랙터가 고장 나가지고, 아이씨, 트랙터를 다시 고쳐갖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어떻게 하면은 다섯 배에서 열 배 가까이 빨리 심을까요? 자, 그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기로 하고요. 자, 오늘 마늘 심는데, 아, 한 일주일, 열흘, 열흘, 열흘 더 됐지. 그 전쯤에, 어, 우분을 많이 뿌렸고, 그 다음에, 뭐, 원예용 복합비료, 그 다음에, 유황 입제 있잖아요. 유황 입제. 그 다음에, 토양살충제. 그 다음에, 뭐 뿌렸지?
기억이 안 나.
흑색 균핵병약인가? 그, 살균제.
응. 바이러스, 살균제.
응, 살균제. 다섯 가지를 뿌렸습니다. 자, 여기 들어간 거, 뭐, 밑거름하고, 비닐하고, 비료하고, 살균제하고, 토양살충제 다 뿌리고 했는데요. 다 그렇게 뿌려야 되는데, 이거 수확해서 이거 본전이나 찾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자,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, 아, 일주일 한 열흘 정쯤에 그렇게 하고 노타리를 치고 마늘을 심는 겁니다. 자, 마늘을 심을 때, 자, 제가 아까도 이제 화면에 보셨는데요. 자, 제가 집사람이 여섯 줄, 그리고 내가 다섯 줄, 이게 열한, 한 구역짜리예요. 그렇게 심는데, 어, 막 성질나서 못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, 어, 자기야, 이거 마늘 두 개짜리인데 왜 이렇게, 그러니까 쪽, 쪽수가 안 나왔잖아.
그러면 뽀개면서 해야지.
이렇게 하니까.
그럼 뽀개면서 해야지.
자, 이렇게 마늘을 뽀개서 두 개로 심어 내고요. 자, 보시면은 마늘이 껍데기가 되게 미끄러워요. 아, 그죠, 뭐.
응.
그래가지고 마늘을 이렇게 심다 보면은 막 손, 제가 손이 빠른 사람인데 느린 사람이 아니에요. 근데 막 잡다 보면은 막 미끄러워가지고 잡다가 떨어지고 막 그러지 다해요. 자, 자, 그래가지고 어저께 열한 구녕짜리인데 집사람이 여섯 구녕을 하고 제가 다섯 구녕을 했는데도요. 집사람이 점점 점점 빨리 가는 거예요. 어우, 막 성질 나가지고 막 손을 막 버버버버. 저는요, 지는 걸 싫어해요. 그래서 손이 버버버버 막 떨리면서 심는데 이게 그냥 마음대로 안 돼요. 막 심다가 보면은 이렇게 잡으려고 그러면 미끄러져서 떨어지고. 어, 제가요, 그래서 기발한 방법을 생겨요. 자, 마늘을 심을 때 물을 갖고 다니는 물을. 물을 일단 한 모금 딱 먹고요.
물을 왜 넣으셔? 아, 더러, 씨.
물을 딱 뱉은 다음에
또 더러운 짓 하고 앉아있네, 또. 잘 심어져?
되게 빨라지. 마늘을 똑바로 심어야지. 어떤 건 옆으로 가는 것도 있잖아. 막 그래. 자, 마늘을 막 심고 있습니다. 오야, 손이 미끄러워. 야, 아주 그냥 마늘이 손에 짝짝 달라붙습니다.
아, 더러워. 마늘 반듯하게 박지 않고 옆으로 누이게 박히네.
어? 아니, 반드시 봤는데 꼭. 자, 마늘을 막 심고 있습니다. 오야, 손이 미끄러워. 야, 아주 그냥 마늘이 손에 짝짝 달라붙습니다.
아, 더러워. 마늘 반듯하게 박지 않고 옆으로 누이게 박히네.
어? 아니, 반드시 봤는데 꼭 뭐 마늘을 뿌리가 밑으로 가게, 어? 이게 위로 가게, 그게 뭐가 필요 있어. 그냥 대충 위로 누르다가 옆으로 자빠지면 그냥 옆으로 누르고 그러는 거지. 뭐 쪽파, 쪽파는 뭐 이렇게 심으면 옆으로 쭉 날라서 안 좋다고 그랬는데, 그냥 집에서 먹을 거는 그냥 대충 던져서 심어도 되고, 마늘 같은 경우도, 어? 뭐 이렇게 심으면 어때? 어때? 누가 뭐 꼭 옛날이요? 그렇게 말하면 감자를 심을 때 감자 뚝 잘라가지고, 어? 잘린 부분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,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, 말이 많잖아. 근데 상관없어. 쪽파 같은 경우는 딱 심었을 때 이렇게 와서 이제 까먹기가 약간 불편한 거지만 얘네들은 상관이 없어. 감자도 상관이 없는 거고. 어? 옛날이요? 자, 이렇게 심어 뱉어가지고 그냥 손에 딱 짝짝 달라붙으면 이렇게 심으면요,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.
더러워 죽겠네.
되게 빨라요. 예?
미끄러지지 않으니까는 더 빠르겠지.
응.
근데 더럽네.
미끄러지지 않으니까. 응.
더럽다고.
아, 더럽기는 뭐가 더러워. 아니, 그럼 여기에 소똥은 안 더럽냐?
더럽지.
어?
원들 안 들어.
돼지똥, 개똥은 안 더럽냐고.
아, 다 더럽지. 똥이란 똥은 다 더럽지.
그럼 내가 지금 침 뱉은 게 뭐 내년 뭐 오월달까지 갈 것 같아?
안 가.
근데 뭐, 뭐가 더러워? 내 손이 더럽다는 거?
그냥 보기 더럽다고.
자, 일단 마늘을요, 아, 이렇게 심고, 아, 요게 좀 손이 안 잡힌다 그러면, 자, 고무장갑 끼고, 뭐, 수술장갑 같은 거? 그런 거 끼고 하면 더 좋겠지만, 아, 저희는 장갑 같은 걸 끼는 거 싫어해가지고, 아우, 야, 손에 그냥 짝짝 달라붙은 여보, 어? 마늘 심으면 만난다.
짝짝 달라붙긴 하더라. 나도 침 뱉어보니까.
그지, 어?
더러운데 한번 따라해봤더니 <laughs> 짝짝 달라붙어.
그지? 아우. 자, 이렇게 마늘을 심을 때, 침만 계속 뱉으면요, 입이 타들어가니까 가끔 가다가 물 한 잔 마시고, 어?
다시 내 물 먹어.
침이 돈다 그러면 툭툭 뱉으면 되는 거예요.
자, 그, 그러면 이렇게 심으면요, 아, 거짓말 아니고 동네 아주머니도 심는 걸 봤는데 최하 속도 한 세 배에서 네 배 이상은 확실히 빨라집니다. 네 배. 그치 여보?
사람 나름이지.
아니지. 침이 이렇게 딱딱 달라붙는데, 어? 그, 그분들이 내일 하는 것처럼 하냐고. 우리는 내일 하는 것, 그러니까 내일 하는 것처럼 빨리빨리 하는 거 아니야. 자, 이래서, 어, 일단 여기에서 진짜 세 배, 네 배 이상 빨리 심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, 아, 또 빨리 심는 거는요, 또 잠시 후에 이거를 심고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심어! 빨리! 빨리!
뭐 빨리 생겨.
빨리 심어! 미끄러?
아, 미끄러.
아야, 자기야! 미끄러우면 물 한잔 마셔! 야!
아, 물 없어도 돼.
옳지! 다시 한번! 미끄러? 미끄러? 그렇지!
아지?
어, 미끄러워?
조, 조용히 있어봐.
자, 미끄러워. 그렇지!
아, 진짜. 더러워 죽겠네, 아주.
자, 미끄러우면 침 한번 뱉어!
뭐 침을 자꾸 뱉으래!
그렇지! 마늘이 그냥 손에 쩍쩍 달라붙지? 야, 빨로, 빨로. 역시 침이 좋아, 침이. 아,
아, 좋아.
좋아. 한 번 더! 아차! 그렇지!
아우, 마늘이 없네.
마늘이 없어? 야, 다 해고 영상 찍을까봐 잠깐 남겨놨으니까 그렇지.
오, 좋은데? 도가니 아꼈네. 어, 여기까지 달려. 이쪽은 막아도 되는 거 아니야? 네. 어우, 여기까지.
야, 자기야. 연장이 좋지, 좋긴 좋지 않냐, 기계가?
도가니 아꼈다니까.
야, 도가니 아꼈습니다. 자, 여기, 아, 둘이 형은 한 시간 이상을 호미질을 해서 덮고 해뭐 막 손톱 까지고 막, 아유, 막 도가니 아프고 허리 땡기고 막 그랬는데요. 자, 저 기계 갖다가 그냥 쑥, 쑥, 뭐 왔다 갔다 한 오 분이면요. 야, 거의 다 덮었고요. 자, 여기서 그냥 덜 덮인 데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주고, 너무 덮인 데는, 어? 그렇게 뭐 만져줄 것도 없네.
없어.
야, 자기야.
저 구멍 살짝 보인 것도 다 덮였던데 아까 파보니까.
야, 봐봐.
뭐, 그렇게 만져줄 게 없어요. 뭐, 한쪽으로 두껍게 날아간 것도 그렇게, 뭐, 조금 많이 날아가긴 했네. 자, 얻고, 자, 이렇게.
아이, 두껍게 덮어도 돼.
어?
내년, 내년에 캘 건데 뭘.
아, 그래. 저기 봐봐.
겨울로 할 건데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야, 빈 공간이 거의 없어. 야, 기가 막히게 덮인다.
기가 막히다. 진짜 좋다.
야, 진짜 좋다. 도가니 아꼈어, 진짜. 야, 자기야.
응?
어, 저걸로 행 기념으로 우리 오늘 점심 도가니탕 사 먹으러 갈래? 어?
그래.
콜! 도가니탕. 진짜. 자, 봐봐. 야, 진짜요. 가끔가다 보이는 게 하나예요. 봐봐요, 여기. 야, 다 덮였고. 여기 요런 데 한, 한 군데만 슬쩍 손으로. 어. 야, 기가 막히다.
안 해도 돼.
어?
안 해도 돼.
아니야, 조금 해줘, 그냥.
도가니 아껴.
야, 기가 막히다, 진짜.
뭐 근데 거의 없네. 뭐 구멍 보이는 데가.
거의 없어, 빈구녕이요.
빈 구멍이 없다.
거의 다 막혔. 야, 완벽해, 완벽해.
신기하네.
원더풀.
원더풀이다 진짜.
응.
퍼펙트다 퍼펙트.
퍼펙트. 야, 이 정도면 퍼펙트, 퍼펙트. 기가 막히다. 야, 자기야.
아?
회전수하고 속도하고 깊이하고 거의 잘 맞춰갖고, 진짜 균일하게 쫙 덮이지 않았어?
응.
자, 요렇게, 뭐, 아, 야, 봐줄 것도 없어, 진짜. 야, 기가 막혀. 야, 거의 완벽에 가깝게, 어, 마늘을 심었고요. 자, 한 시간 십 분 만에 다섯 접을 심었습니다. 다섯 접. 야, 이건 자기야, 세계 기록 아니야?
무슨 또 세계 기록이야.
동네 기록이요.
뭐가 기록이야.
야, 다섯 접을 갖다가 둘이서 한 시간 십 분 만에 어떻게 심냐?
우리니까 쉽지.
자, 그리고 기계로 해서 덮었고요. 야, 소형관리가 다 뭐 지나니까요. 배수로도 그냥 만들어졌어요, 지가.
그러니까 어 배수로가 파졌어.
야, 배수로도 만들어져, 흙도 덮어져, 기가 막히다. 응.
짱이다 짱.
자, 마늘을, 아, 너무 빨리 덮어갖고 영상이 짧잖아. 아, 우리 여보 여보랑 도가니 먹으러 가겠습니다.